자, <clears throat> 1학년 6월 35번. 제목 자체가 자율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직원들에게, employees에게 workers라고 해도 되고 일꾼들에게 laborers 상관없어. 뭘 쓰든 상관없고 직원, 일꾼, 노동자들에게 뭘 준다. Auto 아이 다 벌써 <laughs> 나도 모르게 말을 해버렸네. 미안해. Autonomy를 제공해줘야 된다. 그러면은 efficiency가 좋아진다. Efficiency가 좋아진다고 해도 되고 productivity가 좋아진다. 똑같죠. 이 둘은 똑같은 거고 작업 효율성이 좋아진다. 뭐 앞에다 work 이런 거 붙이면 되고 그다음에 productivity 생산성이 좋아진다. Work performance 퍼포먼스가 좋아진다라고 해도 돼. 뭐 뭘 쓰든 상관없어요. 다양한 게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율권을 주면 이게 키워드거든. 자율성을 주면. 그래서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뭘 준다고 했냐. 첫 번째는 이제 a sense of agency를 준다고 했어. A sense of agency. 근데 그게 뭔지 설명해 줬어. A feeling that they are in control. 요 표현이죠. In control. 컨트롤 여기도 나와. 그래서 a sense of control. 똑같은 거야, 이게. 그래서 a sense of agency를 준다는 건 a sense of control. 통제권을 그 사람에게 줘버린다는 얘기야. 그래놓고 또 여기 authority도 나와. 이 권한이거든. 그래서 결정 권한을 준다. 결정이 이제 생략돼 있는 거고 결정권. 네가 알아서 판단해라 이거지. 그리고 이거를 또 self discipline은 self control하고 완전 완전 똑같은 단어예요. self control. 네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 자기 통제권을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개념들을 이 여기 나온 개념들 중에서 원래 제일 흔하게 많이 쓰는 건 autonomy야. Autonomy. 그래서 답을 미리 말해봤네, 나도 모르게. 그래서 얘들을 써라. Autonomy를 쓰라고 낼 수도 있긴 하거든. 그래서 autonomy 이 단어가 제일 많이 쓰는 단어예요, 원래. 자율성이라고 하죠. 이 단어는 원래 이제 그 autonomous automobiles, 그 자율주행 자동차 있잖아요. Autonomous automobiles. 그냥 cars라고 해서 상관없어.
테슬라야, 테슬라. 그러니까 이미지를 테슬라를 떠올리면 딱 맞아요. 테슬라 자동차가 잘 나가는 이유는, 그래서 자동차 그 전기차 시장에서 넘버원을 먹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동력원이 combustion engine이 아니, 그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넘버원인 게 아니라 그거 플러스 무슨 능력이 뛰어나다? 자율주행 능력이 뛰어나. 자율주행 넘버원이에요. 자율주행 넘버원. 그래서 테슬라가 넘버원을 먹는 거야. 그러니까 핸들을 네가 조작하지 않아도 자동차가 스스로 혼자서 움직인다고. 그 능력이 뛰어나서 그런데 그때 쓰는 단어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유명하죠. 영어로 autonomous cars 해도 되고 아니면 autonomous automobiles 해도 돼요. 테슬라가 딱 떠올라야 되고 이 autonomous가 자기가 스스로 움직인다. 그래서 명사로 쓰면은 autonomy. 근데 이 단어를 자동차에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그 교육학에서 아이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또는 학생들에게 뭘 준다? 자율성을 준다. 그러니까 강제로 시켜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알아서 공부한다. 알아서 학습한다. 요 개념이에요. 자기가 스스로 통제한다. 요 개념. 그래서 self control 대신에 autonomy 진짜 많이 쓰는 단어다. 뭐 정치 쪽에서도 많이 쓰고 시민들이 뭐 정부가 강요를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인다. 이럴 때도 이제 autonomy 개념을 워낙 많이 쓰니까. 근데 요거를 주관식으로 안 낼 수도 있지. 너희 학교 선생님이. 나는 주관식으로 냈지만 왜 <laughs> 이 떠올라서 쓰도록 만들어주고 싶어서 한번 내봤는데 실제 가능성은 누가 더 높냐 이게 아니라 주제 문제 중에서 주제의 선택지가 있을 거 아니야. 1번, 2번, 3번 이렇게 선택지 중에서 하나가 이 단어가 들어가 있을 확률이 높아. autonomy. 왜? 글 자체가 자율성이잖아. 이 자율성을 영어로 했을 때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원래는 autonomy 이 단어를 써요. 근데 이 passage에 autonomy가 안 나와 있어, 하필 또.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주관식으로 만들어 본 건데 현실적으로는 객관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즉 선택지에 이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답이 될 확률이 높다. 자율성 이 단어 이거 꼭 기억해요. 고1이니까. 고3은 아 이거 기본 단어지 모르는 학생이 아예 없지. 근데 고1은 이 단어를 모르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1등급 문제는 아니고 한 3등급 문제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아. 즉 고1 기준으로 1에서 2등급이라면 이 단어는 당연히 알아야 된다. 이런 개념이거든. 3등급, 4등급은 모를 수도 있지도 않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1, 2등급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단어야. 그래서 객관식으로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일단 알아두시고 아래 있는 거 뭐야? 배열하시오. 그냥 배열로 냈네. 배열은 쉽죠. 이거 어떻게 집어넣어야 돼? 기다려봐. 어디부터 읽어야 돼? 왜 이렇게 길어? 여기부터다. They designed their own uniforms. 스스로 직원들이 유니폼을 색깔을 막 자기가 알아서 정해. And had authority, 권한을 가지고 있다. 뭐에 대해서? Shifts. 이거 저기 저거에서 교대 근무에서 교대 근무. 비즈니스에서 shift는 교대 근무야. 뭐 하는 반면에 all the manufacturing processes and pay scale은 똑같다. 즉 직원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CEO가 결정을 회사에서 CEO가 결정하든지 아니면 그 보드라고 해가지고 그 이사회에서 알아서 결정을 하겠죠. 이거는 됐고. 자, within 2 months, 2달 내에 생산성 at the plant, 공장에서 생산성이 증가했다. 20%만큼 증가했다. 문장 끝났는데? Sentence 끝났는데 뒤에 뭘 붙이라고? 일단 액션이 taking이랑 making이거든. And는 왜 나와? 아, 병렬이구나. 잠깐만, take야 make야? 이건 take잖아. take a break니까. 그 다음에 이거 make죠? 왜 make mistakes니까 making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근데 행동은 주체가 나왔거든. 직원들이 일단 만들어보자. 좀 지우고 직원들인데 일단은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일단은 taking, taking하고 making은 누굴 먼저 쓰고 누굴 뒤에 쓰냐고? 실수를 적게 하고 휴식을 아니, 실수도 적게 하고 휴식도 짧게 한다. 휴식을 짧게 하고, 아, 그건 상관이 없지. 그거 순서를 앞에다 쓰는 뒤에다 쓰는 그 선생님이 뭐라고 안 할 거야. 이거는 taking. 일단 taking 먼저 쓸게. Taking shorter breaks. 병렬 구조일 거 아니야. 그리고 and ing and ing 이렇게 썼지. And making이지. Making fewer mistakes. 나머지는 어떻게 할 건지 고민해봐야지. 일단은 지금 써버린 게 쓰고 쓴 거는 일단 저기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Taking 썼지, making 썼지, and 사용했죠. Short breaks, 그다음 fewer mistakes. 그러면은 남은 게 with workers. 아, 여기서 이제 떠오르냐 안 떠오르냐가 중요하네. 분사구문이야, 얘들아. 분사구문이야. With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야, 이거. 근데 그걸 모른다고 해도 with를 뭐 마지막에 붙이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럼 앞쪽에다 쓸 수밖에 없는 거는, 그지? 그거는 인식을 할 수밖에 없죠. With를 써야 된다.
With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건데? Workers가 남았잖아. 아, 여기 알아야 되겠네. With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개념을 알아야 되네. With 행위 주체 ing. 이걸 알지 못하면 만들기 힘들 텐데. 그지? With workers 이렇게 되는 거거든. Workers. 그래서 뭐뭐한 상태로. 그래서 일꾼들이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분사구문이니까 뭐뭐 하면서인데 일꾼들이 뭐뭐 하면서야. 그러니까 행위 주체를 집어넣어 준 거야. 그래서 with workers taking shorter breaks and making fewer mistakes. 아, 요거 예시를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원래는 이제 PP형을 더 많이, PP형 예문 하나 만들고 ing형 그 능동형으로도 하나 만들어 볼게. I slept. 나 잤다. 그다음에 with slept, slept. I slept with the window. 형용사도 만들어줄게. Open. 이렇게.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은 보여줄게요. 일단 I slept에서 문장 sentence가 끝나. 여기서 개념이 끝나거든. 끝났는데 그 뒤에다 뭘 붙여. 근데 보통 뭘 붙이냐? With를 붙여 일단. With를 붙이고 그다음 명사를 써. 얘가 뭐 행위 주체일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원래는 주어 역할을 하던 애인데 with the window open. 그리고 일단 형용사를 써. 원래 문장을 보여줄게. 원래 문장. 그게 더 이해가 잘 되겠다. 이 sentence의 원래 모양이 뭐냐면은 여기 이렇게 보여줄게. I slept. 그러니까 under structure를 먼저 보여줄게. I slept 해놓고 여기가 and야. And while while은 좀 그냥 and로 쓸게. I slept and the window was지? Was open. 나 잤어. 근데 창문이 열려 있었어. 그래서 while은 굳이 안 써도 돼. 그냥 and를 써도 돼. 그냥 I slept and the window was open. 나 잤어. 근데 창문이 열려 있었어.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커마를 찍냐 안 찍냐? 찍는 게 나을 것 같기는 해. 왜냐면 앞에는 주어, subject가 주어가 I인데 뒤에는 주어가 the window라서 써도 돼. 뭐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I slept and the window was open. 이렇게 이거를 이제 바꾸면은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그래서 접속사를 죽여버린다. 접속사를 죽여버려. 그래놓고 주어를 죽이려고 봤더니 the window를 죽일 수가 없어. 앞에는 주어가 subject I로 돼 있는데 뒤에는 window. 주어가 서로 다르니까 못 죽이고 동사는 죽일 수 있지. 왜? 일단 접속사가 죽었기 때문에. 접속사가 죽어버렸죠. 그러면 동사를 쓸 수가 없으니까 being으로 바뀌죠. 근데 being은 99% 생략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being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았게 돼. 선생님, 그럼 with는 왜 나와요? 이게 <laughs> 습관적인 건데 관습적인 건데 습관이 아니라 관습이라고 하지.
주어가 서로 다르잖아. 앞에는 주어가 I고 원래 주어가 이제 더 앞에 주어 I였고 뒤에는 원래 주어가 window였지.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나오는 주어가 첫 번째 주어랑 다를 때 그때 관습적으로 with를 사용해. With를 붙여. With를 붙여서 작문해요. 됐죠? 요거 좀 알아두는 게 좋아요. 뭐 그래서 이때 with를 뭐한 상태로라고 하죠. <clears throat> 나는 잤다. 무슨 상태로? 창문이 열려 있는 상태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번역 연습, 해석 연습을 하기도 해요. 뭐뭐 한 상태로 이렇게 많이 해요. 그래서 나는 잤다. 근데 어떤 상태로? 창문이 열려 있는 상태로. 그러니까 마치 주어 동사인 것처럼 해석을 하잖아. 해석을 할 때도 여기를 나는 잤다 해놓고 창문이 열려 있는 상태로. 왜 그렇게 하면은 이 위는 이 under structure에서 원래 주어 동사였잖아, 얘가. 그러니까 주어 동사처럼 해석을 하는 거야. 주어 동사 주격 보어처럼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under structure에 대한 좀 이해가 있어야지. 근데 surface structure를 보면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보면은 이제 그게 없지. 그래서 with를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걸로 작문을 한다면은 되게 어린애인 거야. 한 초등학교 저학년. 근데 나이가 들면 이제 중딩, 고딩, 대딩이 되면은 이렇게 작문을 하기 시작해. 그래서 또 여러분도 작문이 이렇게 진화시켜야 됩니다. 처음에는 뭐 이렇게 작문을 하겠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작문을 한다. 요 형태 말고도 형태가 되게 다양해. 이 형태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ing 쓰는 형태도 있겠죠. PP형을 더 많이 써. PP형 먼저 보여줄게. 그럼. 봐봐. She looked at me. 날 바라봤는데 눈을 감은 채로 말이 돼? 아, 말 되지. 왜 안 돼? She looked at me and her eyes. 이거 제일 많이 쓰는 예문이지. Her eyes were closed. 눈이 그러니까 눈을 감은 채로 날 바라봤다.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뽀뽀해달라는 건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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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싸대기 잘못하면 싸대기 맞는다. 이거 조심해야 돼. 아닌가? 기회인가? 아, 모르겠다, 얘들아. 자, 됐고. <laughs> 미안해. 자, she looked at me 똑같죠. She 눈 감고 바라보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아닌가? 미안해. She looked at me. 잘못하면 싸대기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She looked at me 하고 이제 봐봐. 이제 직접 만들 수 있지. 아, 이것도 보여줘야 돼? and를 죽인다니까? And를 죽이고 and를 죽여버리고 her eyes는 이제 주어가 서로 다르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주어고 이거 두 번째 주어인데 서로 다르죠? 그러니까 그냥 두고 얘를 being으로 바꾼다고 했잖아. 근데 being은 또 생략이잖아. 안 쓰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럴 때 with를 집어넣어야 된다니까. With를 집어넣어야 돼. 이 연습을 계속해. With 그럼 어떻게 돼? Her eyes는 똑같죠. With her eyes. 그 다음에 closed. 야, 이거 질문하는 친구들 있던데. 아니, 위에 거는 봐봐. 그 여자의 눈은 감았다 감겨 있었다.
그 여자의 눈은, 아니 내가 눈을 감았지 눈이 나를 감았냐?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여자의 눈의 입장에서는 눈 감는다는 행동을 당한 거지. 그지? 이해됐지? 수동으로 쓰는 게 맞아. 그래서 she looked at me. 그 여자가 나를 바라봤다. 뭐한 상태로? 상태로라고 했지. 눈이 감겨져 있는 상태로 날 바라봤다. 그래서 이럴 때 with를 뭐뭐한 상태로라고 많이 한다. 그래서 해석 연습을 시킬 때 아예 이 with를 뭐뭐와 함께라고 하지 말고 뭐뭐한 상태로. 특히 분사구문일 때 뭐뭐한 상태로. 이 with는 당연히 어떤 사람과 함께 아니면 어떤 물건을 가지고서, 뭘 가지고서라고 이제 보통 하지만 이렇게 분사구문에서 with를 썼을 때는 뭐뭐한 상태로라고 한다. 이거는 이제 왜 구별을 했냐면은 얘는 이제 뒤에 upon 형용사를 사용한 케이스고 얘는 뭘 사용했어? 분사 PP형을 사용한 케이스죠. 이게 많이 써, 많이 쓰는데 끝난 게 아니라 또 있어. 이게 ing형을 쓰는 것도 있는데 봐봐. I couldn't, I couldn't, 난 할 수 없었다. I couldn't kiss my girlfriend. 한번 해볼게. 아까 뽀뽀해도 됐나 모르겠네. 자, <laughs> kiss my girlfriend. I couldn't kiss my girlfriend. 여자친구한테 뽀뽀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because거든. 이건 보통 because her father, 여자친구 아빠가 <laughs> was staring, 꼬라보고 있어. 아, 꼬라본다는 말 쓰면 안 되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노려보고 있어. 노려보고 있어. 야, 그럼 너, 야, 이 상태에서 뽀뽀를 어떻게 하냐? 어? 미래의 장인어른이 날 막 이렇게 째려보고 있단 말이야, 막. 그러면은 함부로 못 하죠. I couldn't kiss my girlfriend because her father was staring at me. 이해되죠? 당연히 못하지. 야, 할 수 있다고? 야, 진짜 용감한데? 자, 어쨌든 야, 저기 그 여자친구 아버지가 저기 야구 방망이 들고 쫓아오는 거 아니야? 네가 감히 내 딸내미를 이러면서. 어쨌든 I couldn't 이건 똑같고요. Kiss my girlfriend. G, 왜 잘못 썼네 이거. FG가 아니라 GF. 미안해. Girlfriend. 이게 채팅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다 줄임말만 써가지고. 자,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한다? 봐봐. Because를 죽여버린다고 했었죠. Because 접속사를 죽여버리고 분사구문에서는 접속사 다 죽이니까 her father는 죽일 수가 없죠. 왜? 아니, 첫 번째 주어가 I였는데 두 번째 주어가 뭐 여자친구 아버지잖아. 어쨌든 됐고 그 다음 was는 뭘로 바꿔? being으로 바뀐다고 했는데 being은 생략이라고 했잖아 또. Being은 어차피 생략이다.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써봐. With가 되는 거지. With her, 아이씨, with her father 그 다음에 staring at me로 들어가는 거야. Staring at me. 이것도 이제 뭐 한 상태로는 나는 여자친구한테 뽀뽀를 할 수가 없었어요. 뭐 한 상태로? 그녀의 아빠가 나를 노려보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대부분 이유를 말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뽀뽀를 할 수가 없었다. 그녀의 아버지가 나를 노려보고 있는 상태에서는 도저히 뽀뽀를 할 수 없었다. 뭐 이런 뉘앙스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 패턴들을 보면은 ing를 쓴 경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세 가지로 내가 일부러 이제 분류를 해놨는데 예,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도 꽤 많아. 그래서 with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인데 어떤 행위 주체 뭐 원래 주어였던 게 나오고 나서 open 이거, 그다음에 원래 주어였던 게 with를 쓰고 원래 주어였던 게 나오고 나서 PP형 수동 분사, 그리고 얘는 with 쓰고 행위 주체 나오고 나서 능동 분사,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정리를 해보는 거지. 아, 이렇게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지. 왜? 원래 비동사였으니까 비동사 뒤에 형용사. 원래 주격보어였던 거지. 그 뒤에는 이제 PP형이 나올 수 있다. 수동분사가 나올 수도 있다. 원래 비동사 뒤에 수동분사 원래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능동분사가 나올 수도 있다. 비동사 뒤에 뭐 수동분사만 나오나? 원래 능동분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이런 세 가지 패턴이 있다. 결국 이런 애들을 다양하게 작문에 활용하자. 그러니까 작문을 위에 걸로만 작문하지 말고, 아니 좀 어린애가 한 작문 같잖아, 딱 봐도. 근데 아래 걸로 작문하면 어때요? 오, 얘, 와, 이렇게 작문을 할 능력이 뛰어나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되는 거야. 너의 에세이를 읽은 사람이. 이것도 with her eyes closed. 이것도 with her father staring at me. 물론 이런 표현들은 문학 작품에서 많이 쓰지만 문학 작품에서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Literary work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슨 소설가여야만 이런 걸 쓰는 게 아니야. 이런 expression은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면 미국에서는 당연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 기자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응? 아니면 그냥 일반 회사를 다닌다고 해도 일반 직장인들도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미국 기준으로 그 사람들이 다 쓰니까 너희들도 쓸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 작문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다. 근데 이게 수능, 그러면 수능에는 안 나와? 아, 수능에도 나와. 수능 어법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개념들이죠. 아니, 여기다가 박스 쳐놓고 ly 붙일래 안 붙일래? 뭐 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박스 쳐놓고 이거 그냥 closed가 답이야, closed가 답이야, closing이 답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다 물어볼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수능 어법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고, 이거 원래 분사구문 출신이잖아. 분사구문이에요. 근데 with 분사구문이라고 해. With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당연히 시험에 나올 수 있죠. 그리고 해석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자, 그러면 이게 이해가 잘 되죠. 뭐 한 상태로? 뭐였기 때문에 with workers, 이건 because, 원래 because였겠지? 증가했다. 그치? 20% 증가했다라고 했잖아. 그럼 뭐 때문에 증가했는데? 원래 문장은 아마 because였을 거야. Because Workers 만들어 본 거야, 원래 모양을. 그 다음에 과거 시제냐? 과거 시제 맞지? 그 다음에 took이네. took 이렇게 and 그 다음에 made 이렇게. 원래는 이거였겠지. 원래는 이거였는데 얘를 죽이고 얘는 그대로 두고 because 대신에 이제 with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ing로 바꿨네. being이 생겼다는 게 아니라 이거 자체를 그냥 taking 이렇게 바꿔버린 거야. 병렬 구조에 의해서 and 뒤에도 making 이렇게 바뀌겠지. 이해됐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초 작문 연습을 많이 해두잖아. 이런 작문 연습을 많이 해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문제를 맞춰요. 자기도 모르게 문제를 맞춰요. 이런 식으로. 충분히 맞을 수 있지. 이랬죠? 얘가 이제 분사구문이야. with 분사구문이라고 해. 이런 거를 with 플러스 분사구문이라고 해. 분사구문. 분구라고 보통 많이 해. 줄임말을 워낙 많이 쓰니까. 분구문, 분구 이렇게 쓰거든요. 그럼 분사구문 이렇게 말한 거야. with 플러스 분사구문이에요. 문법 같은 경우는 문법 용어를 많이 알아서 나쁠 건 없잖아. 선생님, 이거 무슨 문법이에요? 이거? 이거 분사구문이야. 이렇게 말을 해줄 수 있으면 좋지. 너희들 대학생 됐어도 영어 과외 할 수 있는 거잖아. 영어 과외. 그때 이제 어떤 중딩이나 초딩이 너희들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 "어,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이거 무슨 문법이에요?" 근데 "어, 글쎄? 무슨 문법인지 모르겠고 답은 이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laughs> 이게 뭐냐면 원래 분사구문 출신인데, 원래 분사구문인데 앞에 with가 붙어 있어서 이제 with 분사구문이라고 불러. 이렇게 이런 이름이 있단다. 이렇게 말해주면 좀 더 신뢰성이 높아지잖아. 그지, 그지? Credibility가 올라가니까 여러분 나중에 이제 그 대학생 돼가지고 과외 알바 할 때 이런 용어들을 많이 써주면 좋아요. 됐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너무 먼 나라 얘기를 했구나. 지금 당장은 너희들이 이제 고1이니까 <laughs> 일단은 이거 기말고사에서 서술형이죠. 기말고사 서술형 대비를 한 거야, 지금. 됐죠? 내가 봤을 때 이 위에 거 autonomy 이거는 객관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 근데 이 정도 단어는 영어로 말할 줄 알아야 된다. Autonomy, autonomy. 됐죠? 그래서 한국 학생들은 이게 되게 부족하잖아. Korean students lack 부족하다, 없다. Autonomy 해놓고 부연 설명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뭐 학교에서 막 강제로 시킨다, 엄마가 강제로 시킨다, 뭐 이렇게 뭐 부연 설명 하면 될 것 같아. 자, 됐죠? 여기까지.